훨씬 부드러워졌네.
네.
그거는 백 퍼센트.
왠지 가다 마는 것 같은 느낌.
음.
어떤 느낌인지 알아?
가다 느낌.
그치?
가지, 가지 못하고.
가, 어, 가지 못하고 여기서 가, 이렇게 했어요. 여기서 요 일 차, 일 차 힘 딱 줬잖아?
음.
여기서 힘으로 그냥 이제 빠져. 이쪽으로 미는 거야. 밀어. 밀고 있어. 그냥 그 대, 방향대로 그냥 가야 되잖아. 쭉 갔다가 와야 되잖아요. 그게 아니라 대놓고 밀어.
마지막에 또
음.
밀어 이렇게.
속도 빨라지고 그거 없어졌어.
어? 좀 틀리지. 다시 해봐. 일 번 위치, 이 번 몸 당겨.
여기.
더, 더 당겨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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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어.
더 가세요. 예, 여기까지 오세요.
이게, 이게 뭐야?
일, 이게 일직선이잖아. 자, 봐봐. 힘의 방향 봐봐. 여기서 내려봐요. 여기 힘이 일로 가고 있지, 지금.
네.
일로 가고 있잖아. 그치? 근데 힘의 방향 바뀌는 거 느껴져요?
네.
바뀌었지?
네, 네, 바뀌었어요.
그래서 여기까지 와야 돼.
음.
그래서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야. 지금 여기로 왔잖아. 지금 요 부위로 딱 왔거든. 지금 힘의 방향이.
네.
아까는 여기 있다고요.
예.
어. 그래서 여기서 수근을 쓴다 치면 어떻게 돼? 자꾸 뼈를 치게 되는 거야.
음.
이해가 돼요? 그래서 힘의 방향. 됐어?
근데 근데요.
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힘 빼고 템포 잡아봐. 힘 빼고 하나. 여기서 자 여기서 그래 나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밑으로 요 방향으로 던질 거야.
네,
그래 여기서 던질 거야. 그래 이거야.
음.
자 던져봐 이제. 그러면 거기서 툭 던져. 밑으로 그냥 툭 던져. 툭 던져. 느낌 느낌 좋아졌지? 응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뭐를 못하냐면 자 봐요.
세 번째 할 때 있잖아요.
힘, 힘 오고 그렇지. 온 상태에서 리듬. 아 나 여기서 던질 거야. 아 던져 빼. 던질 거야 뺄 거야. 던질 거야 뺄 거야. 여기서 던질 거야. 이걸 마음속으로 새긴 다음에 던져야 되는 데서 뭐 해? 던져. 던져.
근데 아까보다 좋아요.
던져. 쭉 던져버려 그냥 이렇게. 밑으로 던져버려 이렇게. 툭 던져. 밑으로 던져 그냥. 몸 오지 말고.
아니,
몸이 여기까지 오니까 자꾸 몸이 무, 무게에 지탱하잖아. 몸은 그대로 놔두고 던져. 그냥 팔을 던질 때 살짝씩 몸이 움직이는 거지. 이 정도로.
지금 나와요.
이 정도로. 근데 이렇게 와버리면 안 된다고.
빨리 하면 망가져요.
이해되세요?
네.
다시 해봐.
선생님, 이제 좀 나서요. 좀 더.